안녕하세요. IT 블로거 천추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 블로그에 제품 후기로 올린 초텍 썬더볼트4 케이블의 추가 설명을 위한 영상입니다. 썬더볼트는 인텔이 개발해온 케이블 연결 인터페이스입니다. 썬더볼트 포트는 고속 장치의 연결을 위한 높은 대역폭을 제공하고, 썬더볼트 규격의 케이블은 장치와 PC 간의 고품질 연결을 가능하게 하기 때문에 도킹 옵션이나 외부 장치를 통해 PC 위 기능을 쉽게 확장할 수 있게 해줍니다. 애플 전용의 썬더볼트 모니터인 LG 울트라파인 5K 모니터를 쓰고 있는데, 5K 모니터와 연결을 위해서는 빠른 속도의 썬더볼트 케이블을 쓰고 있습니다. USB-C 커넥터를 채용한 썬더볼트4의 장점이라면 썬더볼트4 케이블로 USB-C 장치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제품명에 보면 active가 아니고 passive라는 말이 있습니다. 썬더볼트는 0.8m 이상의 거리에서는 효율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추가적인 칩으로 거리를 늘리면 active, 그렇지 않으면 passive로 구분됩니다. 이름에 따른 선택보다 거리를 기준으로 passive나 active 케이블을 선택하시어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passive 케이블이 상대적으로 더 저렴합니다. 마지막으로 USB-C 케이블과 구분 방법은 번개 마크와 숫자입니다. 번개 마크와 숫자가 있으면 썬더볼트 케이블이고 숫자는 버전을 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